안녕하세요 여러분, 럭키로또신입니다. 지난주 세계조합수 일 부에 이어 이번에 시간 세계조합수 이 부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A 구 이십육 삼십일, B 구 삼십일 삼십칠, C 구 이십육 사십, D 구 이십육 사십삼, E 구 삼십칠 사십 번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밑으로 내려와서 A 구 삼십칠 사십삼, B 이십육 삼십일 삼십칠, C 삼십일 삼십칠 사십, D 이십육 삼십일 사십, E 이십육 삼십칠 사십 번입니다. 그리고 여기 A 이십삼 이십육 삼십칠, B 이십삼 삼십일 삼십칠, C 이십삼 삼십칠 사십, D 이십삼 삼십칠 사십삼, E 이십육 삼십일 사십삼 번입니다. 그리고 A 삼십일 삼십칠 사십삼, B 이십삼 이십육 사십, C 이십삼 이십육 삼십일, D 이십삼 이십육 삼십칠, E 이십육 삼십칠 사십삼 번이 되겠습니다. 여기 있는 숫자들을 잘 보시고 여러분들께서 그대로 이렇게 마킹하시면 됩니다. 세 개 맞으면 오천 원이잖아요. 물론 뭐 꽝이 될 수도 있는데 뭐 보통 저는 로또를 일주일에 삼만 원, 삼만 오천 원 구매를 합니다. 뭐, 뭐 오만 원 이상 구매할 적도 있고요. 여러분들도 보통 뭐, 뭐 일, 이만 원 이렇게 구매하지 않나요? 뭐 아니 뭐 삼, 사만 원? 여기 이렇게 숫자들 이렇게 세 개를 조합했으니까 이게 숫자를 잘 보시고 이렇게 요 숫자들입니다. 요거 요 숫자를 잘 보시고 이렇게 이 숫자를 그대로 마킹하시면 됩니다. 뭐 꽝이 되든 오천 원이 되든 일단 여기 숫자들을 다 이렇게 마킹을 하세요. 뭐 오천 원 뭐 세 개 맞는 건데 세 개 맞는 게, 맞는 게 이렇게 뭐 쉬운 건 아니죠. 뭐 확률이 뭐 사십오분의 일이니까는. 그리고 제가 이제 끝수를 봐야 되는데, 어, 끝수 영끝수 영끝수는 잘 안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여기 영끝수는 그냥, 그냥 뭐 넘어가고, 그리고 이제 여기 일끝수를 봐야 되는데, 일끝수는 음, 일끝수는 여기는 뭐 이렇게 일 번이 좀 나오지 않을까, 일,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드, 듭니다. 일 번. 일 번이 총 이렇게 오 주간 이 회 등장했더라고. 이 회. 오 주간 그 이 회 등장했으니까 일 번이 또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요. 아, 그리고 이 코스는 이 쌍수도 오랫동안 안 나오고 있는데, 저는 십이 번, 아, 십이 번도 이것도 오 주간 이내, 이내에는 십이 번이 없네요. 오 주간 이내에는 이 십 주간부터 십이 번이 들어가더라고요. 그리고 이 사십이 번도, 아, 사십이 번도 요거는 뭐 별로 이렇게 나올 것 같지 않은데, 아, 여기는 뭐 이곳은 특별히 뭐 볼 건 없네요. 그리고 이제 삼 코스, 요거 삼 코스 중요합니다. 삼 코스는 이 십삼 번은 나올 것 같아요. 한 거의 백 퍼센트 나올 것 같고, 이 십삼 번은 거의 백 퍼센트 나올 것 같고, 그리고 여기 이제 뭐 이, 여기 또 이제 삼십삼 번 쌍수, 이 삼십삼 번도 이게 갑자기 느닷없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. 이거. 그리고 십삼 번, 삼십삼 번도 아마 눈여겨 보셔야 되고요. 십삼 번, 삼십삼 번. 어, 그리고 이제 사 코스를 봐야 되는데, 이 사 코스는 어, 일단은 십사 번, 이십사 번을 삼십사 번 요 세 개 중에 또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아, 아, 사 번도 이게, 이게, 이게 사십사 번 제외하고 요 네 개 중에, 요 네 개 중에 한두 개 정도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, 그리고 이제 오 코스를 봐야, 오 코스. 요거는 사 코스는 요 네 개 중에 한두 개 정도 나오고, 이 사십사 번 제외하고, 요 사십사 번 제외, 그리고 이제 오 코스는 일단 저는 음, 사십오 번 안 나온다고 보고요. 사십오 번. 그리고 이제 이 오 코스는 어, 오 번이, 아, 오 번도 이게 잘 안 나오더라고, 이게 숫자가. 이 십오 번도, 아, 십오 번도 이게, 아, 지지난주에 십오 번 팔백구십삼 회 때 십오 번이 나왔더라고요. 아, 요거 오 코스는 이거 조금, 여기서 어떤 숫자를 선택해야 될지 이 감이 안 오네, 이게 이십오 번이. 이십오 번도 이게, 이십오 번이 이게, 이것도 조금 애매모호한, 애매모호하네요. 이것도 이십오 번도. 아, 이십오 번 요거는 뭐, 이십오 번 그 팔백구십삼 회 때 나왔더라고요. 아, 요건 이 코스는 그렇게 뭐 나올 것 같진 않고, 여기는 숫자는 뭐 이렇게 별로 이렇게 크게 보기에는 관심 가는 숫자는 별로 없습니다. 그리고 이제 육 코스를 봐야, 이제 육 코스를 봐야 되는데, 아, 육 코스, 여기는 육 코스는 여기 제가 이십육 번 그 세 개 조합할 때 적어놨죠. 이십육 번 세 개 조합할 때, 아, 이십육 번 여기 있네요. 이십육 번. 그리고 이제 이 칠 코스, 이 칠 코스가 많이 나오는데, 이 십칠 번은 이십칠 번은 저는 나올 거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이건 이제 삼십칠 번은 제가 세 개 조합할 때 적어, 적었고, 삼십칠 번. 여기 삼십칠 번 적었네요. 삼십칠 번. 삼십칠 번 제가 많이 적었는데, 아, 여기도 삼십칠 번 있네요. 여기도. 어, 여기 보시면 이제, 아, 여기, 이, 아이고, 구겨졌네요. 어. 이 칠 코스, 이 십칠 번, 이십칠 번은 저는 반드시 나온다고 봅니다. 요거 두 개 숫자는 반드시 그 가져가셔야 되고요. 그리고 이제 팔 코스는, 팔 코스는 이 삼십팔 번이 이게, 삼십팔 번도 이게 조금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. 예, 저는 십팔 번은 이제 안 나올 거로 생각을 하고요. 십팔 번 이거는 일단은 뭐 패스하고요. 이거는 아, 요 단번대가 또 문제네요. 단번대가 요게 이 팔 번이 이게 요것도 이게 팔 번, 십팔 번, 요거 십팔 번, 십팔 번은 저는 뭐 백 퍼센트 안 나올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, 이십, 이십팔 번, 아, 이십팔 번도 이게, 이게 오, 최근 오 주간에 이십팔 번에 들어가네요. 이십팔 번이. 아, 이십팔 번이 이게 좀, 요것도 애매모호하고 이제 구 코스를 봐야 되는데, 이 삼십구 번은 저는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. 삼십구 번. 삼십구 번은, 삼십구 번 오 주간, 십 주간에 이 삼십구 번이 들어가네요. 이십구 번도 나올 가능성이 있고요. 아, 구 번 제가 세 개 조합소에서 이렇게 해놔, 했고, 음, 십구 번은, 아, 여기는 숫자는 뭐 다 나올 수가 있겠네요. 이 구 코스는 다 나올 수가 있고, 아, 그럼 제가 이제 숫자를 세 개 조합한 숫자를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숫자를 잘 보시고, 여기 이제 뭐 운이 좋아서 오천이도 될 수도 있는 거고, 아니면 뭐 꽝일 수도 있는 거고, 이 숫자를 이건 이제 여기, 음, 여기 또 숫자 이렇게 이 숫자를 그대로 마킹하시고, 음, 이제 반자동 하시든지 아니면 수동 하시든지 이렇게 둘 중에 하나, 수동 반자동 둘 중에 하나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제 코스 알려드린 것 중에서 코스, 코스 알려드린 것 중에서는 여기 이제 보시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. 십삼 번 반드시 가져가야 된다. 이거는 그건 이제 여기 어 삼십사 번, 삼십, 삼십사 번도 이게 나올 가능성이 있거든요. 이게, 이게 총 백사십일 회 이제 횟수가 그동안에 백사십일 회 나왔으니까, 그리고 음, 이거는 좀 나올 가능성도 있고, 이십사 번도 나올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. 이십사 번도 이십사 번도 나올 가능성이 있고, 십삼 번 저는 무조건 나온다고 봅니다. 십삼 번 무조건 나오고, 아, 십삼 번 나오고, 그리고 어, 아, 또 여기 넘어가서 이제 육 코스는 뭐 볼 것도 없고요. 이 칠 코스 십칠, 이십칠 요거는 거의 백 퍼센트 나온다고 봅니다. 십칠, 이십칠 번. 그리고 이제 팔 코스가 문제인데 저는 십팔 번은 거의 백 퍼센트 안 나온다고 봅니다. 십팔 번은. 이 팔 번도 안 나올 것 같아요. 팔 번도. 문제는 이십팔, 삼십팔 둘 중에 하나인데 요것도 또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. 음, 그리고 이제 구 코스. 구 코스는 요거는 뭐, 어, 이십구, 삼십구 중에 또 나오지 않을까. 뭐, 뭐 십구 번도 나올 수도 있고, 음, 아무튼 여기는 뭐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리는데 이 숫자들 이렇게 잘 보시고, 여기 이제 오천 원, 오천 원, 이게 만 원이죠. 여기 만 원, 만 원, 만, 오, 어, 오, 만 원. 네. 그리고 이제 여기, 여기도 이제 오천 원, 오천 원. 이제 총 이만 원이죠. 그리고 제 이만 원이죠. 그리고 제가 그 지난번 일부 방송 때 세 개 조합한 거 오천 원. 그거 포함해서 총 이만 오천 원이죠. 여러분들께서 음, 이번 주 그 로또 추첨하는 또 설날, 설날이잖아요. 그러니까 음, 어, 행운이 깃들기를 음, 기원합니다. 그러면 저는 이만 마치고 어, 토요일날 그 로또 결, 그 결과 방송 때 여러분들 이제 다시 이제 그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시간이 많이 늦었네요. 제가 열한 시 이후에 올려야 되는데, 아, 그러질 못했네요. 죄송합니다. 아, 그러면, 어, 푹 쉬시고, 이번, 이번 주 토요일날 여러분들 그 뵙.